초코 뭐 하세요? 초코 잡니까? 초코 귀찮아? 초코 뭐 하세요? 자세 한번 죽입니다. 혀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.
초코.
초코 혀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. 응? 전혀 상대를 안 해주네.
초코야, 간식 먹을까?
응? 어휴, 어휴, 어휴. 참네.
먹는 것 같아.
어? 참네. 전혀 상대를 안 해주시다가 갑자기 그냥
간식 먹을까?
어휴, 어휴, <laughs> 갑자기 정신이 팍 나네. 응?
기지개.
쭉쭉쭉쭉쭉쭉.
간식 먹을까? <laughs> 간식 먹을까? 먹는데.
먹는데? 어? 응? 고개는 왜 까퉁했을까?
갖고 올게. 기다려. 앉아.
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
앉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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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?
기다려.
어휴, 어휴, 귀여워. 말도 잘 들어.
기다려. 슈.
근데 이거 먹는 소리가 안 나, 뭐야?
이거? 그냥 먹는 소리 안 나는 거야.
그래?
어.
그러니까. 기다리고 있는 게 너무 이쁘게 지킨다.
다 먹었는데 또 줘야 돼?
응, 너무 이쁘게 지키는데? 이거 봐.
혀밖에 안 보이는데, 코랑?
응, 너무 이뻐, 근데. 이 모습이 너무 이뻐.
휴. 오! 물고기 낚아챘어.
<laughs>
끝났습니다.